저는 번지점프. 어, 아, 그게 있네. 야, 번지점프가 있구나. 제 인생 번지점프는 그게 처음이자 마지막입니다. 누가 그래요? 모두가 그럴 거예요. 네. 아니요. 정말 무서웠어요. 절대 마지막이 아닙니다. 제가 알고 있는 게 있어요. 아, 예. 뭐라는데? 기획하고 있냐? 그죠? <laughs> 너 혼자 하세요. 난 그때 너무 설레가지고. 진영, 진영 패정 봐. 진영 패정 봐. 제눈 감고 있어. 아. 지금 벌벌 떨고 있어 파이브 자 파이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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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브 파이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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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브파이이브파이이이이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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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진짜 대박이네요.